오, 로라님 안녕하세요. 로라님 안녕하세요. 헉, 다들 빨리 들어오셨다. 아까 라방 켰다가 꺼서 그런가? 아니, 아까 버퍼링이 걸린다고 해가지고. 리즈랑 현서 안녕하세요. 다시 들어와 주셨군요. 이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좋아요 열한 개, 헉, 지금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헉, 좋아요 열아홉 개, 스물네 개, 헉, 스물다섯 개, 스물여섯 개, 스물일곱, 여덟 개, 헉, 좋아요 대박. 이렇게 선물을 깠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애통 탑 쓰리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최애통 탑 쓰리부터. 어, 쓰리는 이 통입니다. 영상에 별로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거 핑크색 버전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안 쓰고 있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서. 그리고 탑 투는, 탑 투는 요거 마멜통입니다. 마멜통 진짜 너무 좋음. 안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슬리브를 담고 있는데 여러분이 모르셨던 사실은 아래 인덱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다 슬리브인 줄 아셨죠? 그리고 탑 원! 하루도 쉬는, 쉬운 날이 없어라는 문구가 적힌, 저 이거 중복이에요. 두 개, 세 개. 이 착장만 나 네 개 있잖아. <laughs> 예쁘죠? 아무튼 이 통이 쫀득하고 수납량도, 수납력도 좋아가지고 탑 원 요즘에 애용하는 그런 통입니다. 여러분, 저 그런 거 한번 통갈이를 할까봐요. 통갈이. 통갈이 뭔지 아세요? 어머머. 이건 항상, 오, 이것 봐. 헉, 그림자! 너무 예쁘죠? 하트 있고 직선, 이거, 요거랑 이게 여기 이렇게 비치나 봐요. 여기서 꺼내고 그 다음 인덱스. 저 인덱스를 담케 말고 다른 통에서 꺼내려고요. 인덱스를 어디서 꺼낼까요? 추천해주세요. 인덱스 어디서 꺼낼까요? 저 통갈이 한번 하려고요. 통갈이. 지금은 통갈이 타임. 왜냐면 통은 많은데 영상에 나오는 통이 한정적이면 너무 좀 아까우니까. 무양통? 알리통? 섹션 케이스? <clears throat> 섹션 케이스가 뭐지? 무양통, 알리통? 원터치통? 원터치통. 최애통? 세리아통에 넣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세리아통. 세리아통에서 한번 꺼내볼게요. 아니면 이런 통에서 꺼내볼까? 여기에서 인덱스를 꺼내볼까요? 한번 넣어만 볼게요. 아, 세리아통 이벤트 물품으로 달라고요? 헉? 저번에 한번 드린 적 있긴 한데 여기서 인덱스 꺼내는 거 어때? 어머, 리나 포카 좋아요? 그러면은 한번 통갈이를 하겠습니다. 담캐야 잘가. 한동안 못 볼 거예요. <laughs> 이제 얘를 넣어줄게요. 헉, 안 다친다. 이럴 수가. 탑, toploader 있는 건 안 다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인덱스 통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얘네를 어디다 옮겨야 되지? 이거? 고민이네. 어떡하지? 얘는 일단 보류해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인덱스 다음으로 하는 게 toploader잖아요. 자, toploader 통은 뭘로 할까요? 제가 원래 이걸로 썼잖아요. Toploader 통 추천 좀 플리즈. 이거 좋긴 한데 너무 안 쫀득해요. 이게 처음엔 쫀득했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너무 헐거워지고 그래가지고 마멜통? 그럼 얘는 완전 toploader의 정석인 마멜통에다가 넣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얍. 헉, 꽉 찬다. 얘는 잠깐 여기 옮겨놓을게요. 그럼 이제 이 통도 한동안 못 보실 거예요. 안녕. <laughs> 이 통도 이제 빠이빠이야. Toploader를 좀 옮겨주자. 자, 됐습니다. Toploader는 마멜통으로 옮겨줬고, toploader 다음에 하는 게 뭐지? 그거잖아요. 덤 놓는 거. 덤은 뭘로 넣지? 덤, 덤, 더, 덤, 덤, 덤. 덤은 제가 항상 이 통으로 넣었었거든요. 콩 맛없어님 제 라방 처, 처음이에요?
이 비공굿 있잖아요. 비공굿, 비공굿 어떠, 어떻게 할까요? 어디다 넣을까요? 저 항상 여기다 넣었어요. 여기. 무양통? 여러분, 렌즈통이 뭐예요 도대체? 렌즈통? 콩냠이린다. 감사합니다. 렌즈통이 어떻게 생긴 거지? 렌즈통이 뭔지 아시는 분? 렌즈통? 렌즈통이 뭐지? 렌즈통? 여러분, 렌즈통이 뭐예요? 헉, 갑자기 멈췄어, 댓글이. 어잉? 댓글이 댓글이 멈췄는데? 어, 온다 온다 온다. 렌즈통이 뭐야? 렌즈통? 렌즈통이 어떻게 생겼어요? 렌즈통? 아, 그 뒤에까지 열리는 통. 아, 그거 말하시는 거였구나. 그거, 그거 어딨지? 있을 텐데. 아무튼 이 포카 비공굿 어디다 낼까요? 비공굿. 이 통 좀 무난하긴 해, 무난해가지고. 근데 꾸미면 예뻐지겠죠? 그러면 나머지도 저기 옮겨 담아줄게요. 얘 쫀득해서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은 next one. 요, 요 애들 롱도무송이랑 정사각 도무송을 어디다가 수납해야 될지 어디다가 수납해야 될지 추천해주세요. 얘네 어디 넣을까요? 세리아통 좋다 좋다. 세리아통. 저 부산 팝업 안 가요. 제가 서울에 살아가지고 부산 팝업은 좀, 어, 힘들 것 같습니다. 좀 슬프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세리아통에 이미 이게 있어갖고. 세리아통 말고 다른 거 추천해주세요. 저거를 어느 통에다 넣어야 되지? 무양통? 무양통 할까? 헉, 랭모네이드님 감사합니다. 어, 랭모네이드님 감동이야. <laughs> 비누통? 비누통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비누통.
아, 여러분 제가 쫀득한 비누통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어머 이거 왜 찢어졌냐 뭐야. 근데 이거 쫀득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이거 더 갖고 와야겠다. 정사각형 무슨. 이야, 됐다. 이 정도? 헉, 이것 봐요, 도안. 진짜 예쁘죠? 이렇게 해서 나눠줄게요. 이 정도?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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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포카 포장하려고요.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laughs> 영상이 끊겼어요? 그니까요. 아이브 부산 팝업 나왔는데 저는 부산 가려면은 한 세네 시간 가야 돼서 부산은 진작에 포기했습니다. 안 끊겨요? 다행이다. 점심 여러분 뭐 드셨어요? 점심 뭐 드셨어요, 여러분? 떡볶이? 라면! 나 너구리 진짜 좋아하는데, 너구리. 아, 너구리. <laughs> 그 너구리 말고 라면 너구리. 납작당면. 김밥. 음, 최근 <clears throat> 쭈니님, 콩녕님 최근 영상에서 이유 없이 우울하다고 하셨잖아요. 콩녕님께서 매일 자기 자신 칭찬해주고 긍정적인 생각하면서 좀 나아지실 수 있을 거예요. 콩녕님이 항상 빛나길 응원할게요. <gasps> 대박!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제가 제 자신을 칭찬하라? 되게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어, 쭈아님 말대로 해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포토카드. 콩녕님 토끼임 제가 실물 봤음. <laughs> 맞아요. 저 사실 토끼예요. <laughs> 피자, 피자 맛있겠다. 헉, 엽떡 먹어주세요. 저 최근에 역사 수행평가가 있었거든요. 근데 역사 수행평가를 하루 전날에 이제 막 벼락치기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엽떡을 시켰죠. 근데 그때도 역시나 옆집으로 배달이 가서 네. <laughs> 이제 거의 설마 옆집으로 갔나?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어. 당연히 옆집으로 갔을 거기 때문에. <laughs> 엽떡 오늘 아침에 먹은 거 남은 거 있어요? 헉, 저 주세요. 저랑 같이 드실래요? 아, 예쁘다. 으, 음악 수행평가 곧 본다고요? 헉, 음악 수행평가? 가창, 가창평가 같은 건가? 아, 가창시험 너무 싫어. 다음 주에 부산 팝업 가요. <clears throat> 나, 아, 부산 팝업 진짜 부럽다. 엠디 너무 예쁜 거 많던데. 저 서울에 있는 팝업 한번 가봤어요. 미니브 팝업. 그 더현대 쪽에 가봤습니다. 그때 사람 진짜 많았어가지고 엄청 오래 기다렸었거든요. 그때 진짜 한 몇백 명 있었나? 한 일곱 시쯤에 갔는데도 너무 많았어가지고 정말 당황했었던 썰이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무빙워크 앞에 막 앉아가지고 있고 저도 막 <laughs> 대기 타고 있었는데 그 광경이 진짜 신기했어요. 단소 수행평가? 소리 잘 났다고요? 너무 부럽다. 단소 수행 진짜 어려운데. 저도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 때 단소 시험을 봤었거든요. 근데 그 소리가 진짜 진짜 안 나잖아요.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단소가 어, 몸 각도랑 뭐 바람 세기 이런 거 안 맞추면 소리가 진짜 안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단소 수행을 대차게 망했었던 어, 좋지 않은 기억이 <laughs> 있습니다. 얼굴 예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지금 단소 불고 계시다고요? <laughs> 대박. You're so pretty. He's good at packing his polka and his voice is the first live I've seen today. And it's so cool. I always respond. Subscription? Of course. I pressed it. <gasps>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셨대. <gasps> Thank you. 악플러 맞나요? 악플러, 악플러 만나도 상관없어요. 그것도 일종의 관심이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게 보고 있습니다.
큰 탑로더를 찾습니다. <laughs> 아, 썰 어디다 보내냐고요? 썰 아무 영상 댓글에다 써주셔도 돼요. 제가 댓글 항상 수시로 보기 때문에 썰 보다가 재밌는 거 있으면 캡처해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영어 잘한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헉, 구취 여덟 명 당했다고요? 여덟 명은 이미 물 건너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계신 팬분들에게 더 집중하고 사랑하다 보면 구독하는 분이 많이 생길 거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영어 발음 대박이에요. 헉, 아니에요. 콩냥이 분들이 더 잘하시면서. 흥? 지금 나 놀리는 거지? <laughs> 구치자 스무 명. 헉, 어떡해. 너무 영상 목소리 예뻐요. 감사합니다. 백 명일 때부터 봤다고요? 와, 진짜 찐팬이신가 봐. 뽀용님 안녕하세요. 랭모네이드님 아프다고요? 왜요? 어디 아프세요? 제가 호 불어드릴게요. <laughs> 에스파 포카 포장해주세요. 아, 에스파 포카 포장, 포카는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에스파 비공굿을 <laughs> 담아놨던 통이 있는데 그걸 다 잃어버려갖고 아, 지금 포포를 못하겠어. 제가 에스파 포카 포장 한동안 안 하면은 꼭 달리는 댓글 중에 하나가 에스파 탈덕하셨나요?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려요. 근데 전 절대 탈덕 안 했습니다. 홀로그램 진짜 예뻐. 맞아요. 라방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선님 이름 불러주세요. 헉, 전공생인데 너무 힘들어요. 무슨 전공하세요? 헉, 전공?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그런 거. 세 시에 바로 끝나요? 지금 몇 시지? 헉, 세 시네? 뭐야. 근데 인덱스 다 썼어. 벌써 세 시야? 여러분, 오늘 라방 진짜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지? 오늘 라방 진짜 너무 재밌었고 다음 주나 시간 되면 내일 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히로님 안녕히 계세요. 점핑오버님 안녕. 내일도 가능하면 라방 켜볼게요. 숙제 얼른 빨리 끝내고. 보미님 안녕히 계세요. 랭프님, 랭님, 리치님, 모구님, 별아님, 뽀용님, 소미님, 다이브님, 머피님, 행년님, 초리님, 랭님, 야키님, 랭빠님, 연어인드님, 네버다이님, 공주님, 뽀얌님, 마콩님, 킹콩떡님, 랭모네이드님 안녕. 로블게 의학님, 리치님, 랭빠님, 윤영님, 루키님 모두 안녕. 고마워요. 안녕. 사랑해.